했을 때 우리 아버지는 뭐 어떻고 우리는 뭐 무슨 가문이 어떻고 이렇게 자랑을 했는데 선생님이 아차 하고 후회를 했어요. 보육원 다닌 아이가 나와서 발표를 하게 됐을 때 아, 얘한테 상처를 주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그 아이는 당당하게 말합니다. 저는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입니다. 우리 아버지는 사랑이 많은 분입니다.
음.
많은 자녀들을 두고 계십니다. 그래서 나에게는 가족이 많습니다. 하면서 당당하게 하나님이 나의 뿌리라고, 아버지가 나의 뿌리라고 그렇게 주장을 했어요. 세상의 것들을 우리의 뿌리로 삼으면 우리는 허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 인생의 뿌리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가장 행복입니다.
아멘.
이렇게 고백하는 순간 우리의 삶은 외롭지도 않고 슬프지도 않습니다.
아멘.
우리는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오늘 설교는 브엘라 해로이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입니다. 우리와 늘 곁에 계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 목마를 때 내게 샘을 터치게 하셔서 나를 살려주시는 하나님, 그런 뜻입니다. 옛날에 늑대 한 마리가 사냥꾼에게 쫓기고 있었어요. 근데 숲길 저만치 농부가 걸어왔습니다. 늑대는 농부에게 달려가 사정하며 말합니다. 농부님, 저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사냥꾼이 잡아 죽이려고 해요. 저를 도와주신다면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농부는 손에 쥐고 있던 자루 속에 얼른 늑대를 숨겨주었습니다. 사냥꾼이 다가와 물었죠. 지나가는 늑대 한 마리 못 봤습니까? 못 봤는데요. 그 말을 듣고 사냥꾼은 멀리 사라졌습니다. 농부는 자루에서 늑대를 꺼내주며 말합니다. 앞으로 조심해라. 그리고 농부가 길을 가려는데 갑자기 늑대가 앞을 가로막습니다. 가긴 어딜 가? 넌 나의 먹이야. 농부는 기가 막혀서 네가 은혜를 원수로 갚겠다는 거냐? 괘씸한 놈. 내 앞에서 은혜 타령하지 마. 그 말에 농부는 화가 났죠. 그러지 말고 누구 말이 맞는지 숲속에 있는 친구들에게 물어보자. 네 말이 맞으면 나를 잡아먹어도 좋아. 그래, 좋다. 그래서 그들은 말을 만나 자초지종을 말했습니다. 얘기를 들은 말은 이렇게 말했죠. 은혜 안 갚아도 돼. 나는 수십 년간 사람을 위해 열심히 일했는데 사람들이 나를 산속에 버렸거든.
말의 이야기를 들은 늑대가 신이 나서 말합니다. 어때, 내 말 맞지? 이제 너를 잡아먹어야겠다. 농부는 한 번만 기회를 더 달라. 이번엔 개를 만났어요. 이야기를 들은 개 역시 늑대 편을 들어줬습니다. 그래, 나도 열심히 지키기로 지켜줬지만 나를 내버려가지고 들개가 됐어. 이야기를 들은 그 늑대는 아주 이제 잡아먹을 때가 됐다고 달려들려고 합니다. 농부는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이번에 여우를 만났어요. 이야기를 들은 여우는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이해가 안 되는데 어떻게 저 작은 자루 속에 늑대가 들어갈 수 있단 말이오. 그러자 자존심이 상한 늑대는 뭐가 이해가 안 돼? 내가 보여주지. 그러더니 스스로 자루 속에 들어갔어요. 그러자 여우는 얼른 끈으로 자루를 묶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농부에게 말합니다. 앞으로는 은혜를 원수로 갚는 못된 늑대 조심하세요. 농부는 늑대가 담긴 자루를 어깨 메고 마을로 내려왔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은혜를 원수로 갚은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그 여인은 하갈이라는 여인이죠. 그녀는 애굽 출신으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여종이었습니다. 근데 자기가 모시는 여주인 사라에게는 자녀가 없어서 자녀가 하나님이 주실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하죠. 그래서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않았으니 내 여종에게로 들어가라. 혹시 그녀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우리가 지난주에 생각했는데요. 사래가 이렇게 제안을 해도 하나님께 이게 옳습니까? 물어봐야 되는데 아브라함 묻지도 않고 얼싸 좋다 그러고 하갈과 동침을 했어요. 참 남자들이 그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하나님께 물어봐야 되잖아. 평소에 하나님과 친하다면서. 근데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기도 한번 안 해보고 그냥 얼싸 좋다고 자기 아내로 삼았죠. 사라는 아들을 갖고 싶어서 여종 하갈을 남편에게 주었는데 첩으로 줬다. 첩은 원래 뜻이 아내, 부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내로 준 거예요. 이 하갈을. 일부다처제를 인정하는 고대에서 첩의 신분은 부인의 신분과 같습니다. 옛날에 종은 목숨까지 주인 마음대로 죽일 수 있을 만큼 짐승보다 못한 취급을 하며 살았습니다. 근데 이제는 주인인 사라 때문에 그 신분이 종에서 여주인으로 바뀌었어요. 부인으로 바뀌었습니다. 그건 얼마나 엄청난 일입니까? 이걸 우리는 은혜라고 부릅니다. 자격이 없는데 주어지는 것.
근데 문제는 여주인 사라로부터 은혜 입은 하갈이 은혜를 원수로 갚습니다. 아브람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 임신한 걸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하갈과 아브람이 잠자리를 같이 하니까 하갈에게 아기가 생겼어요. 그러자 하갈이 갑자기 변합니다. 여주인은 사라를 멸시했다. 멸시라는 말은 작게 보다, 얕보다, 깔보다. 주제를 파악하지 못하고 여주인을 깔본 것입니다. 여주인 사라는 하갈을 가만히 볼 수가 없어요. 여자가 화가 나면 아주 무섭잖아요. 그래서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기 학대라는 말은 폭력을 가하다, 함부로 다루다. 종이었으니까 네가 부인이 되었지만은 애기 가졌다고 해도 너는 역시 내 종이야. 그래가지고 때리고 막 함부로 대했어요. 이게 어디 건방지게 그러면서 몽둥이를 두들겨 팼나 봐. 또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 패니까 도망을 쳤어요. 더 이상 집에 있다가 맞아 죽겠다. 그래서 광야로 도망을 칩니다. 중동 지방의 광야는 햇빛이 강하고 물이 귀해서 살 수가 없어요. 그래도 임신한 몸으로 그 뜨거운 태양 아래서 광야를 헤매다가 우연히 우물을 발견하고 그 옆에 쓰러집니다. 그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주셨죠. 천사가 묻습니다. 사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때 하갈은 나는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도망자의 신세를 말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말합니다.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수하에 복종해라. 내가 학대받는 게 힘들어 죽기를 각오 도망쳐왔는데 다시 돌아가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은 각자의 자리가 있습니다. 가정에서 아버지는 아버지 자리가 있고, 가정주부는 주부의 자리가 있고, 학생은 학생의 자리, 직장은 직장인의 자리, 교회에서 성도는 성도로, 목사는 목사의 자리가 있어요. 근데 힘들다고 그 자리를 떠날 때 문제가 생기죠. 가장으로서 역할이 힘들다고 가장의 자리를 떠난다면 가정은 엉망되고 말죠. 학생이 공부 힘들다고 학생 자리에 떠나면 그 아이는 낙오된 인생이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 자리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멘.
힘들어도 너는 그 자리를 지켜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발견하는 가장 중요한 진리는 하나님은 우리를 보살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갈은 사라에게 버림받았지만 하나님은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아멘.
함께 잠자리를 했던 아브라함도 버렸지만 은혜를 원수로 갚은 하갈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를 버리지 않으셨어요. 생각하면 괘씸한 일이죠. 인간적으로도 그럴 수 없는 거죠. 근데 아무리 인간이 못돼도 하나님 버리지를 않으셔요. 우리는 하나님이 사라에게는 복을 주셨지만 하갈은 버려진 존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복을 받아야 되고 저 아랍 족속들은 다 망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해요. 지금도 이스라엘과 전쟁하는데 우리 생각은 저 하마스 저것들 다 죽여야 되는 싹 쓸어야 되는 이스라엘을 저렇게 괴롭혀 또 폭격을 했네 막 이러면서 이스마엘 그 후손들이 이 아랍 족속을 막 저주하고 막 이래요. 저것들을 그냥 폭격을 해가지고 싸그리 죽여야 되는데 막 이런 생각을 해요. 이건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은 아랍 족속을 싸그리 죽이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들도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우리는 내가 미워하는 것들은 싹 세상에서 없어지면 좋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아무리 그가 못됐어도 그가 구원받기를 바라시는 것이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요나도 다 망하게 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려는데 도망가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다메섹을 구원하시잖아요. 아무리 악한 존재도 하나님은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하갈에게 약속을 합니다. 야훼의 사자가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그리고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하나님이 네 고통을 들으셨습니다. 이스마엘이라는 뜻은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다. 아마 그가 고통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거예요. 하나님, 나 어떡해요. 아무리 하갈이 사라의 종이었지만은 거기서 신앙생활 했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한 거죠. 하나님, 나 죽어가요. 나 이게 어떡하면 좋아요. 그러면서 아마 기도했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고통의 기도를 들으셨다는 거예요.
하갈은 기뻐 고백합니다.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야훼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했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야, 하나님이 나를 살피시는구나. 나 같은 인간을 하나님은 살피시구나. 주인도 나를 버리고 아브라함도 버리고 다 나를 버리지만 하나님은 나를 버리시지 않는구나. 나를 지켜보고 계시구나. 내 고통소리를 들으시는구나. 그러고 하나님 앞에 브엘라 해로이, 엘로이, 엘은 하나님, 로이는 본다. 지켜보는 하나님. 계속 나를 지켜보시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그분이 내게 샘을 터치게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우연히 샘을 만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리로 보내서 그를 살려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영국의 크리스천 청교도 중에 크롬웰이라는 장군이 있습니다. 그는 한 나라 일이 너무 답답해서 밤잠을 이루고 밤이면 일어나 기도했다고 합니다. 크롬웰 장군의 부관 역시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상관인 크롬웰 장군이 밤잠을 못 자고 기도하는 걸 보고 걱정이 되어 말합니다. 장군님, 기도도 좋지만 잠도 좀 주무셔야죠. 그러자 크롬웰 장군이 소리를 지르며 말합니다. 아니, 이런 상황에서 내가 잠을 어떻게 잔단 말이야. 그랬어요. 그때 부관이 빙그레 웃으면서 장군님, 죄송하지만 한마디 말씀드리겠습니다. 장군님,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린다는 말씀을 믿으시나요? 그럼 믿지. 믿고 말고. 그러자 부관이 말합니다. 그러면 그분께 맡기고 잠을 주무시지요. 아니, 내가 인생을 좌우하는 거 아니에요. 전쟁도 하나님이 주관하신 거를 믿는다면 뭘 그렇게 그냥 고민을 하고 잠을 못 자냐 이거예요. 다 맡기고 편안히 주무시라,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이 한마디가 크롬웰 장군의 마음에 부딪혔습니다. 그는 그 후부터 상황이 아무리 어려워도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극복하며 전쟁을 이겼다고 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분, 오늘도 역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를 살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계세요. 내 모습을 다 지켜보고 계세요. 그분은 내가 고통당하는 것도 아시고 나의 약점도 아시고 실수도 아시고 나 같은 인간은 버림받을 거야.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래도 나를 여전히 사랑하고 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세요. 고통 중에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세상 끝날까지 보살펴 주시는 브엘라 해로이 하나님, 사막에 샘물을 내서 죽어가는 나를 살려주시는 하나님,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다.
그분을 믿고 그분 앞에 기도하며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내가 위기에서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건져주셨다, 이렇게 간증을 해서 우리의 가족과 친지와 이웃들을 구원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